야당 전당대회를 방해하는 일명 용팔이 사건 같은 깡패짓을 자행한 것입니다. 각자 의원님들께서 잘 판단하셔서 대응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같이 이렇게 전당대회 합동연설회를 하는데 중앙당을 털기 위해서 나왔다는 것은 좀 심하게 표현하면 빈집 털이범 아닌가요?
이번 특검의 국민의힘 당사에 대한 압수수색은 정당 민주주의 역사에 유례없는 압수수색입니다. 제1야당의 전당대회가 한창 진행 중에 전격적인 당사 압수수색으로서 이재명 정부의 이춘석 게이트, 또 조국 윤미향 사면 사태를 넘어가려는 술책으로 보여집니다.